안녕하세요, 제노입니다. 제가 루프탑 텐트를 산 지가 거의 일 년이 되어 가는데요. 루프탑 텐트를 구매했을 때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어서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루프탑 텐트 구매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생각하지 못했던 사항은 처음에 텐트를 구매를 했을 때는 텐트 높이를 확인하지 않고 구매를 했어요. 그냥 막연하게 차에 올리면 garage 안에 들어가겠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Nope.
차에 올려놓으면 얼마나 높은지를 몰랐던 거죠. 그때 제가 가지고 있던 차가 이천십구 년형 폭스바겐 아틀라스였는데요. 차량 높이는 백칠십팔 센티미터고요. 거기에 크로스바 높이가 대략 십 센티미터였고요. 그 위에 루프탑 텐트를 올리면 루프탑 텐트 높이가 삼십삼 센티미터였기 때문에 전부 다 하면 이백이십일 센티미터였습니다. 저희 차고 높이가 이백십삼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절대 들어갈 수가 없는 사이즈가 나와버린 거죠. 달라스가 여름에는 무척 덥기 때문에 거의 백 도까지 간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백 도면은 섭씨로는 삼십팔 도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차를 밖에 항상 두고 싶지는 않았고 당장 텐트를 둘 곳이 없어서 급하게 아틀라스를 급매를 하고 리서치를 한 후에 바로 그 다음 주에 수바루 아웃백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행이었던 것은 중고차 값이 워낙 높았기 때문에 저희는 손해를 보지 않고 아틀라스 처분이 가능했고요. 수바루 아웃백 같은 경우에는 높이가 저희 garage에 들어오는 그 한계점에 충분했기 때문에 garage에 들어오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루프탑 텐트를 쓰겠다고 차를 바로 바꿔버린 그런 케이스가 돼버린 거죠. 두 번째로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은 처음에는 차에다가 그냥 텐트를 싣고 다니려고 했는데요. 차가 워낙 무겁고 머리에 돌덩어리 하나 얹고 다니는 느낌이랄까요? 그럼 연비에도 당연히 좋지 않은 효과가 있을 것이고요. 루프탑과 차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문제가 없는지를 항상 확인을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루프탑 텐트가 항상 위에 있었기 때문에 세차를 하게 돼도 차의 천장은 굉장히 더러웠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루프탑을 차고 천장에 매달아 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텐트의 무게가 백육십 파운드였고 워낙 면적이 있다 보니까 성인 두 명이 들어도 사실 힘든 무게였거든요. 그래서 천장에 매단다는 게 그렇게 쉽게 느껴지지가 않았습니다. 여기저기 리서치를 해봤고 도르래를 이용하게 되면 무거운 물건도 쉽게 들 수 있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디자인한 부분은 도르래를 많이 이용을 해서 무게를 사분의 일 수준으로 줄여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정확한 무게는 재보진 않았는데요. 저 혼자서도 힘들지 않게 들어 올릴 수 있는 수준이 되었습니다. 또 밑에서 들어 올리는 것이 아니고 위에서 아래로 당기는 방법으로 힘의 방향을 바꿔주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올리고 내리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루프탑 텐트를 천장에다가 매달아 두었습니다. 보시면은 저기에 고리가 있어서 여기에서 내려와서 여기에 연결을 했고요. 이게 다시 올라가서 올라간 다음에 여기에서 롤러를 통해서 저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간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그 당기게 그렇게 해놨습니다.
I can't find my ring.
그래서 여기에다가도 지금 롤러를 하나 넣어놨고요. 여기에다가도 롤러를 하나 넣어놨고, 그리고 여기와 여기 각각 네 군데를 전부 다 롤러로 해놔서 얘를 좀 분산시켜 뒀습니다.
Ready.
잠깐만, 잠깐만.
Okay, one, two, three, four. Wait, wait, don't do it yet. Don't do it yet. I just need to check one thing. Yeah, okay, okay, okay. Check set down. Okay. Okay.
오케이. 이걸 내렸고요. 이제 여기만 조여주면 됩니다. 저쪽이 보이시면은 저거를 요거를 연결해서 저기서 조여주기만 하면은 다 장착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합체가 끝난 상태이고 시간은 대략 한 삼, 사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다 완성했습니다. 나사를 다 풀어가지고 이거를 앞쪽으로 좀 밀어뒀습니다. 나중에 요게 차 천장 차체에 닿아서 스크래치가 날까봐 요거를 앞으로 빼가지고 일단은 좀 해놓은 상태고요. 나무를 내려서 이 밑으로 들어가게끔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만 놔두면 이따가 올리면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저 앞쪽을 앞쪽을 일단 나무를 빼겠습니다. 이 부분은 살짝 올려가지고 나무를 넣어줬습니다. 됐지? 됐고, 이쪽도 됐고. 자, 리프트 해줄게. 안전핀을 걸어줬습니다. 안전핀 네 개를 걸어줬고, 이제 조금씩 다시 내려서 무게를 지탱할 수 있게 그렇게 해주겠습니다.
이제 나무를 안정성 있게 좀 살짝 올려서 이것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주고요. 앞쪽으로 가게 해주고 여기가 좀 느슨하다. 좀 더 잡아줘야 되겠다. 느슨한 부분은 벨트를 조금 조정해서 잡아주면 됩니다. 무게를 한 일단 이렇게 조여놓고 나머지 여분은 그냥 감아주고 있습니다. 스토리지를 일 년 동안 이렇게 했는데 전혀 문제 없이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경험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만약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